이것은 T 릴레이입니다. T 모델 형식 의미와 T 릴레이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델 의미. T92는 전원 릴레이 PCB 또는 패널 장착을 의미합니다. S는 밀봉된 플라스틱 케이스를 의미합니다. 7은 어형 접점 2개 상시 개방 출력 2개를 의미합니다. 어는 AC 코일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2개는 장착 방식입니다. 2인치 quick connect 단자입니다. 마지막 2개는 은-카드뮴 산화물로 된 접점 재질을 나타냅니다. 240은 240V AC에서 입력전기 작동함을 의미합니다. 핀 위치. T 로고 보이는 쪽을 본인 정면에 위치하고 앞쪽 줄 핀 0, 4, 2, 뒤쪽 줄 핀 1, 8, 6, 핀 8과 0은 코일입니다. 핀 4와 6은 상시 개방 접점입니다. 멀티미터를 사용하세요. 80 코일 저항 마이너스 약 912K. 꺼졌을 때 열어 있어야 합니다. 코일에 240V AC를 인가합니다. 둘 다 닫혀야 합니다. 마이너스 0 표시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릴레이의 결함 즉 불량을 의미합니다. 이상 릴레이 모델 형식과 고장 원인 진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